창세기 십팔 장. 하나님께서 마므레의 상수리나무 숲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그때 아브라함은 장막 입구에 앉아 있었다. 몹시 뜨거운 한낮이었다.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어보니 세 사람이 서 있었다. 그가 장막에서 뛰어나가 그들을 맞이하며 절했다. 아브라함이 말했다. 주님, 괜찮으시다면 잠시 이 종의 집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물을 가져올 테니 발을 씻으시고 이 나무 아래에서 좀 쉬십시오. 제 곁을 지나가게 되셨으니 제가 음식을 가져오겠습니다. 원기를 회복하여 길을 떠나십시오. 그들이 말했다. 좋습니다. 그대가 말한 대로 하십시오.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달려가서 사라에게 말했다. 서두르시오. 가장 고운 밀가루 세 컵을 가져다가 반죽하여 빵을 구우시오. 아브라함이 또 가축우리로 달려가서 살찐 송아지 한 마리를 골라 종에게 건네니 종이 곧 그것을 잡아 요리했다. 아브라함은 치즈와 우유와 구운 송아지 고기를 가져다가 그 사람들 앞에 차려놓았다. 그들이 식사하는 동안 아브라함은 나무 아래에 서 있었다. 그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말했다. 그대의 아내 사라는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했다. 장막 안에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말했다. 내년 이맘때 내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에는 그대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입니다. 사라는 그 사람의 바로 뒤 장막 입구에서 그 말을 듣고 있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나이 많은 노인이었고 사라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나이가 훨씬 지난 상태였다. 사라가 속으로 웃으면서 말했다. 나처럼 늙은 여자가 임신을 한다고? 남편도 이렇게 늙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사라가 나처럼 늙은 여자가 아이를 갖는다고 하면서 웃는데 어찌 된 것이냐? 하나님이 하지 못할 일이 있느냐? 내가 내년 이맘때 돌아올 테니 그때에는 사라에게 아이가 있을 것이다. 사라가 두려운 나머지 거짓말을 했다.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니다. 너가 웃었다. 그 사람들이 떠나려고 자리에서 일어나 소돔을 향해 출발했다. 아브라함은 그들을 배웅하려고 함께 걸어갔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앞으로 하려고 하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장차 크고 강한 민족이 되어 세상 모든 민족이 그를 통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다. 내가 그를 택한 것은 그가 자기 자녀와 후손을 가르쳐 하나님의 생활 방식을 따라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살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소돔과 고모라의 희생자들이 울부짖는 소리가 내 귀를 먹먹하게 하는구나. 그 도시의 죄악이 너무 크다. 내가 직접 내려가서 저들이 하는 짓이 정말 내 귀에 들려오는 울부짖음처럼 악한지 알아봐야겠다. 그 사람들이 소돔을 향해 출발했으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길에 서서 그 길을 가로막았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아뢰었다. 진심이십니까? 죄 없는 사람들을 악한 사람들과 함께 쓸어버릴 작정이십니까? 그 도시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죄 없는 사람들을 악한 사람들과 함께 쓸어버리시겠습니까? 의인 오십 명을 봐서라도 그 도시를 용서하지 않으시렵니까? 저는 주께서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지 않고 죽이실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께서 공정하게 심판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소돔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내가 그들을 봐서 그 도시를 용서하겠다. 아브라함이 다시 아뢰었다. 한 줌 흙에 지나지 않는 제가 감히 주께 말씀드립니다. 오십 명에서 다섯 명이 모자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섯 명이 모자란다는 이유로 그 도시를 멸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십오 명이 있으면 내가 그 도시를 멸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다시 아뢰었다. 사십 명밖에 찾지 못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십 명이 있으면 그 도시를 멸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아뢰었다. 주님, 노하지 마십시오. 삼십 명밖에 찾지 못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삼십 명만 찾을 수 있어도 내가 그 도시를 멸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더 강하게 아뢰었다. 주님, 부디 참아주십시오. 이십 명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십 명만 있어도 내가 그 도시를 멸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멈추지 않고 아뢰었다. 주님, 이번이 마지막이니 노하지 마십시오. 열 명밖에 찾지 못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열 명을 봐서라도 내가 그 도시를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떠나가셨다. 아브라함은 집으로 돌아갔다. 십구 장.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다. 롯은 그 도시 입구에 앉아 있었다. 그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맞이하면서 그들에게 엎드려 절하며 말했다. 두 분께서는 부디 저희 집에 오셔서 씻고 하룻밤 묵으십시오. 그러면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 기운을 차리고 길을 떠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들이 말했다. 아닙니다. 우리는 거리에서 자겠습니다. 그러나 롯은 거절하지 말라고 간청했다. 그들은 거절하지 못하고 롯을 따라 집으로 들어갔다. 롯이 그들을 위해 따뜻한 음식을 차리자 그들이 먹었다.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소돔의 남자들이 젊은이 노인 할 것 없이 사방에서 몰려와 롯의 집을 에워쌌다. 그러고는 롯에게 고함을 지르며 말했다. 오늘 밤 당신 집에서 머물려고 온 사람들이 어디 있소? 그들을 데리고 나오시오. 우리가 그들과 재미 좀 봐야겠소. 롯이 밖으로 나가 뒤로 문을 닫아 걸고 말했다. 여보시오, 제발 수치스러운 짓을 하지 마시오. 자, 내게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이 있소. 내가 그들을 내줄 테니 그 아이들과 즐기고 이 사람들은 건드리지 마시오. 이들은 내 손님이오. 그들이 말했다. 저리 비켜. 어디서 굴러 들어와서 우리를 가르치려 드는 거냐. 저들보다 너를 먼저 손봐야겠다. 그러고는 롯에게 달려들어 그를 밀치고 문을 부수려고 했다. 그러자 두 사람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아 걸었다. 그들은 문을 부수려고 하는 자들을 우두머리 졸개 할 것 없이 모두 눈이 멀게 하여 어둠 속을 헤매게 만들었다.
그 두 사람이 롯에게 말했다. 이곳에 그대의 가족들이 더 있습니까? 아들이나 딸이나 이 도시에 사는 가족들 말입니다. 지금 당장 그들을 데리고 이 도시에서 나가시오. 우리가 곧 이 도시를 멸하려고 하오. 이곳의 희생자들이 울부짖는 소리가 하나님의 귀를 먹먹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을 쓸어버리도록 우리를 보내셨소. 롯이 밖으로 나가서 자기 딸들의 약혼자들에게 알렸다. 이곳을 떠나게. 하나님께서 이 도시를 멸하려고 하시네. 그러나 그들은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다. 새벽이 되자 천사들이 롯을 떠밀며 말했다. 서두르시오. 너무 늦기 전에 그대의 아내와 두 딸을 데리고 이곳을 떠나시오. 그러지 않으면 이 도시가 벌을 받을 때에 멸망하고 말 것이오. 롯이 꾸물거리자 그 사람들이 롯의 팔과 그의 아내와 딸들의 팔을 잡고 도시 밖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나갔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셨다. 롯의 가족을 밖으로 데리고 나온 뒤에 그 사람들이 롯에게 말했다. 지금 당장 달아나 목숨을 구하시오. 뒤돌아보지 마시오. 평지 어디에서도 멈추면 안 됩니다. 산으로 달아나시오. 그렇지 않으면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자 롯이 반대했다. 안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두 분께서는 저를 좋게 보시고 크나큰 호의를 베푸셔서 제 생명을 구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산으로 달아날 수 없습니다. 산에 있더라도 끔찍한 재앙이 미쳐서 죽을지도 모릅니다. 저쪽을 보십시오. 저 성읍은 우리가 닿기에 가깝고 아무런 일도 닥치지 않을 만큼 작은 곳입니다. 저 작은 성읍으로 달아나 목숨을 건지게 해주십시오. 좋소. 그대가 그렇게 하겠다면 원하는 대로 하시오. 그대가 택한 성읍은 멸하지 않겠소. 하지만 서둘러 그곳으로 달아나시오. 그대가 그곳에 닿기 전에는 내가 아무 일도 할 수 없소. 그리하여 그 성읍은 작은 성읍이라는 뜻의 소알이라 불리게 되었다. 롯이 소알에 이르렀을 때 해가 하늘 높이 떠 있었다. 그때 하나님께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처럼 퍼부으셨다. 유황과 불이 하나님이 계신 하늘로부터 용암처럼 흘러내려서 두 도시와 평지 전체, 두 도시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과 땅에서 자라던 모든 것을 멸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그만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다. 아브라함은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얼마 전에 하나님과 함께 서 있던 곳으로 갔다. 그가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고 온 평지를 내려다보니 보이는 것이라고는 온통 땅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뿐이었다. 마치 용광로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 같았다. 하나님께서 평지의 도시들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잊지 않으셨다. 그래서 그 도시들을 땅에서 쓸어버리시기 전에 롯을 먼저 나오게 하신 것이다. 롯은 소알을 떠나 산으로 가서 두 딸과 함께 살았다. 소알에 머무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다. 그는 두 딸과 함께 동굴에서 살았다. 하루는 큰 딸이 작은 딸에게 말했다. 아버지는 늙어가고 이 땅에는 우리에게 아이를 얻게 해줄 남자가 없구나. 아버지에게 술을 대접해 취하게 한 뒤에 아버지와 잠자리를 같이 하자. 그러면 우리가 아버지를 통해 자식을 얻게 될 거다. 우리가 집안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
그날 밤 그들은 자기 아버지에게 술을 대접해 취하게 했다. 큰딸이 들어가 아버지와 잠자리를 같이 했다. 그러나 그는 취한 나머지 딸이 무슨 일을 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 이튿날 아침 큰딸이 작은 딸에게 말했다. 지난밤에는 네가 아버지와 잠자리를 같이 했으니 오늘 밤은 네 차례다. 우리가 다시 아버지를 취하게 한 뒤에 네가 아버지와 잠자리를 같이 하여라. 그러면 우리 둘 다 아버지를 통해 아이를 갖게 되어 우리 집안을 살리게 될 거야. 그날 밤 그들은 아버지에게 또다시 술을 대접하 취하게 한 뒤에 작은 딸이 들어가 아버지와 잠자리를 같이 했다. 이번에도 그는 취한 나머지 딸이 무슨 일을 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 두 딸 모두 자기 아버지 롯의 아이를 갖게 되었다. 큰딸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모압이라고 했다. 모압은 오늘날 모압 사람의 조상이 되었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벤암미라고 했다. 벤암미는 오늘날 암몬 사람의 조상이 되었다. 이십 장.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남쪽 네겝 지역으로 이주하여 가데스와 수르 사이에 정착했다. 아브라함이 그랄에서 장막 생활을 하던 때에 자기 아내 사라를 가리켜 이 여인은 나의 누이요라고 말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날 밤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너는 이제 죽은 목숨이다. 네가 데려온 여인은 남편이 있는 여인이다. 아비멜렉은 아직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고 그녀에게 손도 대지 않았다. 그가 말했다. 주님, 죄 없는 사람을 죽이시렵니까? 아브라함이 제게 이 여인은 나의 누이요라고 말했고 그녀도 아브라함을 가리켜 그는 나의 오라버니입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 일에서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꿈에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다른 뜻이 없었다는 것을 잘 안다. 그래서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않도록 내가 막은 것이다. 너를 막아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못하게 한 것이다. 그러니 이제 그 여인을 남편에게 돌려보내라. 그는 예언자니 그가 너와 네 목숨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이다. 그 여인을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네 집안의 모든 사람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아비멜렉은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집안의 모든 종을 한자리에 불러 모으고 자초지종을 말했다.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이 큰 충격을 받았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들여 말했다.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한 것이요? 네가 그대에게 무슨 잘못을 했기에 나와 내 나라에 이토록 엄청난 죄를 끌어들인 것이요? 그대가 내게 한 일은 결코 해서는 안 될 일이었소. 아비멜렉이 계속해서 아브라함에게 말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이요? 아브라함이 말했다. 이곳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서 사람들이 나를 죽이고 내 아내를 빼앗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을 말씀드리면 아내는 내 이복누이입니다. 그녀와 나는 아버지는 같고 어머니가 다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나그네로 떠돌게 하셨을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부탁이 있소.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사람들에게 내가 당신의 오라버니라고 말해주시오라고 했습니다.
아비멜렉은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냈다. 그녀를 보내면서 양떼와 소떼와 남녀 종들도 함께 보냈다. 그가 말했다. 내 땅이 그대 앞에 있으니 어디든지 원하는 곳에 가서 사시오. 사라에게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그대의 오라버니에게 은화 천 개를 주었소. 그것으로 사람들 앞에서 그대의 깨끗함이 증명될 것이오. 이제 그대는 명예가 회복되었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들의 병을 고쳐주셨다. 그러자 그들이 다시 아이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 집안의 모든 태를 닫아버리셨던 것이다.